안녕하세요. 오늘은 짜장면 해볼게요. 재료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옛날 짜장식으로 할 거예요. 그런데 유니짜장식으로 또 조금은 잘게 다지듯이 해서 또 넣기도 하고 두 가지 섞어서 짜장면 해볼게요. 재료 소개할게요. 돼지고기 300g, 감자 큰 거 2개, 양파 큰 거 하나, 당근 반 개예요. 양배추는 5입 준비했고 대파는 파란 부분만 2대 준비했어요. 마늘 좀 다져 넣고, 그리고 진미춘장 보이시죠? 이게 하나에 7, 8인분인데 반 쓰고 반 안 쓰면 안 쓰게 되더라고요, 나중에. 그래서 야채 많이 넣고 오늘 다 볶을게요. 재료 준비할게요. 야채 써시기 전에 고기부터 재워 놓을게요. 돼지고기에 설탕 1티, 2티 넣으시고 여기에 집간장이에요. 조금만 넣을게요. 1티, 생강술 2티 넣으시고 후춧가루 2번 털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거 좀 묻혀버릴게요. 이렇게 해서 좀 먼저 고기부터 재서 놓고 야채 준비할게요. 재료 손질 이렇게 했어요. 여기 조금 야채는 조금 덜어서 유니짜장식으로 잘게 다졌고, 이제 나머지는 큼직큼직하게 옛날 짜장식으로 이렇게 했어요. 두 가지 섞을게요. 먼저 팬에다 식용유 조금 여유있게 두르세요. 춘장을 볶아야 되니까. 큰 3스푼이에요. 기름이 달궈졌으면 춘장 넣을게요.
이걸 볶으실 때는 처음에 센 불로 볶으시다가 이제 팍팍 많이 끓으면 중간에 중불이나 약불로 해서 은근히 조금 여유 있게 볶아주시면 훨씬 맛있어요. 이제 거의 잘 볶아졌죠. 반짝반짝 윤기가 나고. 불을 끄시고 이걸 따로 덜어 놓을게요. 잘 볶아졌네. 이렇게 따로 덜어서 놓을게요. 짜장 볶은 팬에 돼지고기 그냥 넣으세요. 재워놓은 돼지고기. 이 정도. 이렇게 중간쯤 볶아졌을 때 대파 넣으세요. 돼지고기하고 파하고 같이 볶아주면 되게 맛있어요. 돼지고기 볶은 데 파 넣으시고 이렇게 돼지고기가 노릇노릇 익을 때까지, 여기서 완벽하게 돼지고기는 익히셔야 돼요. 이게 보시면 노릇노릇하게 익었죠. 이제 그만 볶을게요. 불 끄시고 돼지고기도 짜장 옆에다 덜어 놓을게요. 팬에 식용유 조금 두르고 야채 볶을게요. 당근 넣고 이제 딸딸 볶다가 여기 이제 모든 야채 다 넣을게요. 감자도 넣으시고 양파, 양배추만 조금 이따 넣을게요. 한번 볶아주시고 여기에 양배추 나중에 넣을게요. 잘게 다져놓은 야채도 다 넣을게요. 불은 좀 약불로 줄이세요.
물 한 컵 넣고 이제 이걸 뚜껑 닫고 끓일게요. 전분물 갤게요. 전분물 한 스푼, 한 스푼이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모자라면 더 하시고, 여기다 이제 물 조금, 물 한 스푼 해서 갤게요. 아유, 잘 끓었어요. 열어볼게요. 보시고 이렇게 보시고 당근을 하나 드셔보세요. 다 익었어요. 당근이 익었으면 다 익은 거예요. 이제 이때 간도 한번 보세요. 저는 지금 간이 딱 맞는데 싱거우시면 소금 조금 넣으시고, 이때 이제 짜시면 물을 조금 추가하세요. 이제 전분물 풀어볼게요. 전분물 조금씩 넣어보시고 부족하시면 더 드시고 그러세요. 이제 이렇게 전분물을 어느 정도 맞추셨으면 이때 설탕 한 스푼 넣으세요. 설탕 너무 많이 넣으면 달달해서 또 싫어하시는 분도 있어요. 자, 보시고 간 보시고 자기한테 맞게 추가해서 넣으세요. 보여줬지? 센 불에 한번 확 익히고 불 끌게요. 짜장 퍼볼게요. 밥을 좀 접시에 깔으시고 이렇게 올려서. 오늘은 짜장 볶아서 짜장밥 해봤어요. 요리 끝. 이제 면 삶아서 짜장면으로도 드시고, 아이들이 좋아하는 라면 삶아서 라면 짜장으로도 드시고 맛있게 드세요.